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자, 매일 저녁 여덟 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수익은 점프, 주식은 제프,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자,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현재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주식은 제프, 수익은 점프라고 라임이 아주 착착 붙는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요. 삼월 들어 정말 대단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대단한다고 말씀을 드리는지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서 내 계좌 불기둥을 함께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불금입니다. 다음 주를 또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상 오늘이 좀 전차 군단에 다시금 돌아오는 것이 아니냐, 어떠한 기대감을 작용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까지 들어오면서 시장의 지수는 탄탄하게 받쳐줬습니다만 우리 시청자분들의 계좌는 안녕하실까요? 만약 못 안녕하신다고 하면 이 방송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은 제프, 수익은 점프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제프 전문가님 모셨으니까요. 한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셨는지요?
네.
네, 일단 우리 어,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은 점프, 수익은 제프. 네.
바꿔 말씀하셨어요.
바꿔서 말씀드리죠. 그쵸? 항상 여러분들 라임이 똑같죠.
다시 한번 하세요. 네.
그쵸? 항상 매번 제가 실수하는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어, 네.
이제는 베테랑이 될 텐데, 그쵸? 여러분들 제가 마-, 방송 같은 경우에 지금 아마추어죠 볼 수 있겠지만 주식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전문가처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음.
실제로 그 수익률 여러분들 오늘 리뷰하는 시간도 가지면서 여러분들도 향후에 사월을 전략, 어, 사월을 대비하는 식으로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대응집까지 제가 많이 선물 같은 거 준비해드렸으니까 여러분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사실 어, 이번 달 들어서 그리고 이번 주만 해도 제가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수익을 정말 너무 많이 내주셔가지고 방송 준비가 보통 삼십 분이면 끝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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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오늘 한 시간 걸렸습니다.
아우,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수익률이 너무 많이 나서 다 나눠서 얘기를 하고 작성을 해야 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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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만큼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불금에 모셔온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우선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어떤 수익률을 보였는지 말씀드리기 이전에 제가 무료 노란톡방 어, 들어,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핸드폰으로 노란톡을 딱 켰을 때 하단에 보시면 말구름 표시 있습니다. 여기를 검색하시면 채팅창이 나오게 되고요. 상단에 보시면 말구름의 플러스 표시 보이실 겁니다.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이라고 써있는 말구름 표시 보이시고요. 자, 오픈 채팅 창이 나오게 됩니다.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 눌러주시고 주식은 제프, 수익은 점프라고 검색하시면 너무 라임이 착착 맞는 우리 제프 전문가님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최첨단 기술 확보되어 있네요. 자, 지금 핸드폰 카메라로 찰칵하고 티비 화면을 딱 찍어만 주시면 됩니다. 이 큐알코드가 큐알 인증하듯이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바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쉽죠? 들어오시면 내 불기둥은 계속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주일에 딱 한 번 이 금요일 딱 오십 분 이 시간만 무료 노란 톡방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방송 끝나면 바로 문 닫고요. 참여 코드 걸려 있어서 못 들어오세요. 이 시간 내만 참여하셔서 내 불기둥을 한번 제프 전문가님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숨이 차네요.
네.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수익률 너무너무 많이 내가지고 일단 맛배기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오늘 뭘 준비했는지 제가 일단 먼저 한 차례씩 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우, 네. 네. 네.
우선 무료 노란 톡방 한 주간의 이 수익을 보였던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지금 어마무시한 한 주간입니다. 무료 노란 톡방에서 전략 제시해 주셨던 매매 수익률이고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삼월에 들어서 종목에 관련해서 수익을 너무 많이 내주셔가지고 탑 식스, 여섯 종목만 제가 딱 준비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 맞아요.
기가 막힙니다. 이게 한 달이 말이 됩니까? 웅진부터 흥구석유까지 지금 사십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네.
게다가 매매 정거장, 우리 제프, 저, 제프 전문가님께서만 하고 있는 주식이 안 될 때 백 퍼센트의 비중에서 딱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우리가 양방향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해외 선물도 그 시간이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해외 선물 거래를 또 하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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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거기에서 볼까요? 한 달 동안 이러한 주식의 수익이 안 났을 때를 위해서 대비를 해서 하나로 천만 원 벌어가셨어요.
<laughs> 네.
오늘 이 세 개 다 해야 돼요.
네.
와, 제프 전문가님 뭐 별명이 돈 복사기시잖아요.
그쵸.
제가 딱 붙여줬습니다.
네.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다 가능합니다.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면 내가 주식에 관련해서 그리고 주식에 안 됐더라도 내가 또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무료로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네.
제가 그 한 달 동안 정말 싹 확인했거든요.
네.
인증샷이 제일 많이 올라오는 전문가님이시기도 했습니다.
아우, 네.
자, 일단 우리 어, 시청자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티비 하면 딱 찍어만 주시면 돼서 이 모든 게 찐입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방법 충분히 있고요. 티비 하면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이 모든 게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다음 주 시장 불기둥을 번쩍하고 어, 일으켜 볼 수 있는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방송 끝나면 바로 문 닫을 겁니다. 티비 하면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큐알코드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아, 막 숨이 찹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하도 하도 수익률을 많이 내가지고 제가 이게 웬일입니까?
네. 네. 네.
너무 잘하셨어요. 삼월달 일단 박수 한번 치고 또 시작을 할게요.
감사합니다.
<gasps> 수익률 진짜 기가 막힙니다.
네.
킹왕짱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전문가님.
어, 오랜만에 듣네요. 키왕짱이라는 표현.
어떻게 킹왕짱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내셨어요?
<laughs> 네. 네.
소감이 어떠세요, 전문가님?
어, 사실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시장 자체가 굉장히 거래대금도 일월 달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급감하면서 시장이 굉장히 재미없을 것처럼 보였지만 여러분들 재미없다라고 해서 수익을 안 낸다라는 거는 전문가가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만약에 노란톡방 들어오시면요. 실질적으로 전부 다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과거 시나리오 이력도 있으니까요. 다 전부 다 그때 그 진입했던 단가나 확인해 보시면은 전부 다 진짜 종목으로 드렸고 실제로 수익 났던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안 들어오신 분들 여러분들 정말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지금 현재도 차트 교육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진행 중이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내가 지금 상태에서의 수익률이 좀 저조하고 시장에 조금 안 좋으신 분들, 소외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 분명하게 어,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고 앞서서 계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할 수 있습니다라고 우리에게 희망적인 말씀을 해주셨고 그것을 데뷔한 지 지금 한 달도 안 되셨어요, 방송.
네. 맞습니다. 따지고는요.
방송 한 달도 안 됐는데 한 달도 안 됐는데 수익률과 더불어서 수익 종목이 가장 많아요.
<laughs> 네.
무료 노란톡방에서 가장 호응이 좋고요.
네. 네.
정말 인기 요새 제일 많습니다. 우리 전문가님, 어, 한 주간의 무료 노란톡방 수익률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네.
사실상 푸른저축은행부터 시작해서 이게 헷갈리실 수 있어요. 진입 단가부터 수익 실현까지 명확한데 지금 대구백화점은 보유를 하고 있는 거라서 수익 실현 단가가 없는 거고 아주 아이비투자는 계속적으로 주구장창 노래를 부르셨던 종목인데 일부 수익 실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단가를 안 써놓은 것뿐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가장 크게 어, 수익을 냈던 이 종목을 보기 앞서서 시장 일단은 간단하게 좀 얘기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시장 지수가 일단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실적 시즌을 앞두고 그리고 지표도 양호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반도체 수출주들의 이 흐름이 상당히 좋았고 그러다 보니까 시총 상위주들이 대부분 다 자동차, 반도체이기 때문에 지수는 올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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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대형주 위주의 장세였다 보니까 중소형주를 많이 갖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체감적으로 그렇게 수익이 많이 났다라는 생각은 안 드셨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해볼 만한 시장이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번 주까지 시장 어떻게 보셨어요?
어, 이번 주 금요일에 현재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어, 차트가 삼천구십, 코스피 기준 이천구백오십일 포인트에서 삼천구십이 포인트가 현재 박스권 형태로 지금 일월 달부터 해서 굉장히 쭉 이어졌으면서 시장이 경, 정말 재미없는 장세였습니다. 근데 오늘 주목해야 될 점은 삼천구십이 포인트 이상에서 종가를 형성했다라는 거, 박스권 한 번 더 탈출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어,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말씀을 드리자면은 박스권 탈출했다, 앞으로 더 많이 갈 거다, 그리고 코스피가 삼천이백 돌파해서 삼천삼백 그리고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러한 관점에서는 아직까지는 보수적인 관점을 취하셔야 되고요. 실제로 오늘 현대차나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 위주들이 많이 시장에서 상승을 했지만 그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조금 방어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시장의 거래대금도 굉장히 낮고 시장 참여자들이 많이 이탈하면서 상태가 되다 보니까요.
음.
지금 시장을 굉장히 방어적으로, 그렇죠? 높은 라인대에서는 지금 매도의 관점으로, 차익 실현 관점으로 보셔야지 매수의 관점으로 보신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현재 지금 코스피 지수가 지금 좀 올라왔고 또 다시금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시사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해볼 만한 시장이지만 어느 정도의 보수적인 관점을 갖고 시장을 바라봐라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보수적인 관점을 갖고 지수를 바라보되 종목별 차별화가 워낙에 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생각하고 뇌리를 막 스치는 종목을 준비하셨어요?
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물론 어, 여러분들 올 때 <laughs> 네.
근데 준비만 하시면 뭐합니까? 여기서 보따리를 푸셔야죠.
네. 그래서 확실히 여러분들 어, 보따리를 이번에는 여러분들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푸실 생각 있으세요? 네.
이번에 넘어가지 않을 거고, 제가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청, 아, 저기 시청자분들이 노란톡방에 많이 오시면요.
어, 뭐, 네.
정말 제가 어, 준비한 것 선물도 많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또 오시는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다양한 선물과 그리고 사월 달에 전략적으로 내가 이 섹터를 공략할 수 있으면요.
아. 음.
여러분들 정말 승산이 많습니다. 지금 시장의 기회는 넘쳐납니다.
어.
그 기회 속에서 여러분들도 발 담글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노란톡방에 많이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알겠습니다. 발만 담그면 뭐합니까? 발 담궈서 따뜻하게 몸이 온기가 가득한 이런 내 계좌에도 봄꽃이 피게끔 오늘 기어이 뽑고 가셔야죠.
네. 네. <laughs> 네. 네.
어디를 그냥 가시려고 합니까?
네.
집 안 보냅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들으셨죠? 많은 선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무료 노란톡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장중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같이 참여하시는 분은 우리 전문가 중에 일 등이실 겁니다. 수익률도 높고요. 그만큼 다정하시고요. 혼자 하는 이 힘들어하는 이 시장 절대 혼자 견뎌하지 마시고요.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핸드폰 카메라로 찰칵하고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티비 화면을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방송 끝나면 정말 어, 매섭게도 바로 문을 닫더라고요. 참여 코드 딱 걸어놔서 비밀번호 해놓기 때문에 절대 못 들어옵니다. 다음 주 시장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 시간까지 또 기다려야 되니까요. 이 시간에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종목 선물과 더불어서 모든 걸 다 무료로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일단 수익률표 우리 한 주간의 수익률표를 보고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수익률표를 보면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게 푸른저축은행입니다.
네, 맞습니다.
푸른저축은행은 어떤 투자 가치를 보시고 어, 이 종목을 들어갔을까요?
네.
윤석열 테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단기적으로 딱 치고 빠지는 이 전략으로 들어가셨네요.
어우, 역시. <laughs> 네, 어, 푸른저축은행도 사실 제가 저번 주에 입이 근질근질거려가지고 말을 못했습니다.
이야. 네.
왜 그러냐면 저번 주 같은 경우 제가 웅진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고요.
어, 왜요, 왜요? 네.
최고점에 팔았죠.
맞아요.
마찬가지로 푸른저축은행은 당시 때는 최고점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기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가치를 봤을 때는 푸른저축은행 차트상에서 봤을 때 박스권을 횡보할 때 요 구간에서 제가 접근을 했었고요. 실제로도 매도했던 구간이 어, 고가가 나왔을 당시 때 제가 일부 청산을 하면서 수익을 실현했다 보니까 여기서는 제가 어, 언급해도 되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자랑, 자랑을 하는 겁니다.
음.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노란톡방에 계셨던 분들이라면요, 이거는 확실하게 들고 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노란톡방에 많이 오시면요, 이것도 가능하니까요.
야.
지금 사월 달에도 전략집이나 따로 종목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섹터들도 어떻게 변화될지도 말씀드릴 테니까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야, 오늘 다소 조정이 나왔는데 이만 이천삼백 원대에서 종가를 형성했어요.
네. 네.
진입 단가가 만 오천 원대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대로 기가 막히게 종목 하나는 참 잘 뽑으시네요.
<laughs> 네. <laughs> 네.
돈 복사기라는 별명이 정말 딱 아주 잘 입에 착착 달라붙을 정도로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오늘은 어쩜 세상에 옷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입으시고 화장도 예쁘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종목 선물은 어디 섹터예요, 전문가님?
네. 네. <laughs> 네. 네. 네.
오늘 너무너무 다 마음에 들어요.
어,
백 퍼센트 다 퍼펙트입니다.
섹터를 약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요.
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디톡스탁 첫 번째로 방송부터 한 이, 삼 주 동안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아주아이비 투자였죠.
네.
지금 실제로 아주아이비투자 제가 그때 첫 번째 주 때부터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사천백 원대였습니다.
어. 네.
지금 현재 가격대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상상을 초월합니다.
음.
여러분들이 한 그 첫 번째 주부터 이제 저희 방송을 보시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노란톡방에 오셨던 분들이라면요.
무조건적으로 수익이 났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 주마다 아주IB투자 이렇게 하면서 강조를 드렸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또 여러분들 제가 또 강조 드리는 게 또 뭐 있지 않습니까?
음.
제가 저번 주 그리고 그 전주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종목 그 섹터가 한 번 더입니다. 그쵸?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 섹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한 번 더 언급했던 이 그 코로나 말씀하셨던 그쪽인가요?
네. 어, 벌써부터 이렇게 하시면은 <laughs> 너무 빨리 나가다 보니까 그쵸?
어, 알겠습니다.
어, 새, 새로 보신 분들 계시니까 <laughs> 그쵸?
아유, 어, 입이 막 근질근질하네요. 아유, 정말 알겠습니다.
네.
제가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아직 스무고개를 잘 좀 힘들어 하시니까 제가 가만히 입을 닫고 코로나 관련주다라는 것만 조금 우리 시청자분들께 힌트 드릴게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자, 우리 간다면 갑니다. 푸른저축은행 사십오 퍼센트 한 큐에 이런 수익률 보여주신 분입니다. 말 다 했죠. 나도 내 계좌에 뭐 몇 퍼센트 필요 없이 나도 이렇게 몇십 퍼센트 수익률 단번에 한번 붙잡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두 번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방송 내에만 무료 노란 톡방 일부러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열어놓는 겁니다. 자, 티비 하면 찰칵하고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이런 무료 노란 톡방임에도 불구하고 종목에 관련한 모든 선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티비 하면 딱 찍어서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참여하셔야 많이 다음 주 시장 이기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전문가님.
네.
어, 푸른저축은행에 관련해서 한 큐에 사십오 퍼센트 그냥 수익 빵 하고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빵 하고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선물 한 종목 갖고 안 되겠죠.
<laughs> 네.
자, 일단 수익률 표 보고 한 종목 더 얘기하고 계속적으로 힌트 좀 얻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지금 제가 여기에서 상당히 지금, 어, 굉장히 뭐랄까요? 잘 모르는 이 종목이 하나 있어요.
네. 네.
대구백화점.
아.
이 우리 저기 제프 전문가님 살짝 사투리 쓰시거든요.
네.
대구 쪽이세요?
네.
그래서 대구백화점 혹시 이거를 뭐 보유하고 있으신 걸까요?
아, 대구 쪽은 아니고, 네. 경상도 쪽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네.
너무 많이 알면요. 그쵸?
어우, 우리 제프 전문가님 알고 싶어요.
신비주의로 컨셉을 잡겠습니다. <laughs> 네.
어, 자, 시, 우리 신비방비한 우리 대구백화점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네. 네.
이거 잘 몰라요, 저도 사실 이 종목을.
맞습니다.
어떻게, 왜 이걸 들어갔을까요?
어, 많이 생소할 거고 실제로 이 대구백화점 같은 경우에 제가 어, 저희 필살기였습니다. 저희 노란톡방의 분들도 사실상 어, 이거를 지금 여기서 방송에서 공개해도 됩니까?
아,
라고 할 정도로 진짜 필살기 종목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이 종목은 어, 사실 뭐 이런 말을 방송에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곧 투자 가치가 이제 상장 폐지가 될 겁니다. 그렇죠?
어머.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 어, 인위적으로 따로 시장에서 퇴출되는 상장 폐지가 아니고 실제로 시장에서 어, 자진상폐라고 하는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현재 대구백화점에서 백화점들도 많이 닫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네. 아. 그럼 그때 이 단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공개 매수라는 게 존재하죠.
그러니까 공개 매수를 하면 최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어요?
그거는 노란톡방에 오신 분들 한해서 들을 수 있으니까요.
어, 지금보다는 올라간다는 그 여하에 지금 이걸 들어간 거잖아요.
그쵸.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네.
정보 확실하네요, 우리 제프 전문가님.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지금 대구백화점에 관련해서 그래서 절대 지금 팔지 않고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의 이런 여력은 무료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일단 먼저 갖고 있는 사람이 임자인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미리미리 먼저 캐치를 해야 내가 수익을 극대화를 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티비 한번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되세요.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큐알코드가 큐알코드 인증하듯이 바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님 좋아요.
네.
어우, 대구백화점 늘 공부를 하시나 봐요. 이 종목에 관련해서 어떤 거에 정보가 있고 어떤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모멘텀을 늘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 같은데 어, 한 주간 무료 노란톡방 일단 수익률 한, 한 종목만 더 볼게요.
그쵸. 네. 네. 네.
사실상 이제 아주 아이비 투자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케이씨티가 상당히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케이씨티에 관련해서는 어떤 투자 가치를 보셨어요?
어, 케이씨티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단, 그 철저하게 단기적이고 그 다음에 차트적인 종목으로 기술적 분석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야,
제가 투자 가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제 정거장들, 여러분들 지금 제 화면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부터 정거장들이 있었는데 요런 밑에들 같은 경우에 신경 쓰지 마시고 위쪽을 한번 보시죠. 그렇죠? 위쪽 보시면은 이, 이 차트가 팔천사백오십 원을 지지해 준다라는 관점에서 나왔을 때 요쪽에서 여러분들한테 그때 저번 주에 약속했던 거 천 명이 돌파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시나리오 네 개 드린다고 하셨죠. 그렇죠?
맞아요.
그 네 개 중에 한 개입니다. 실제로도 청산이 됐습니다.
어.
다음날 바로. 그렇죠? 마찬가지로 지금도 케이씨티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이제 정거장이 가까워지면은 여러분들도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으니까요. 그 어, 정거장의 단가를 알고 싶다. 어떻게 하면 나도 돈 복사를 할 수 있는가? 진짜로 실제로 내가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돈 복사 가능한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노란톡방에 꼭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정거장 매매가 뭔지 사실상 상당히 궁금해하실 거고 정말 시나리오 전략을 어떻게 주시는지도 상당히 궁금하실 거예요.
네. 네.
우리 혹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맞습니다.
시나리오 전략을 어떻게 노란톡방에서 주시는지 저희가 이따가 한번 알아보도록 한번 하겠고요.
네. 네. 네.
자, 지금 일단 우리가 한 주간 또 무료 노란톡방을 주셨고 지금 이, 이제 우리가 푸른저축은행 한 큐에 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뭐, 어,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게 맛볼 수 있게 도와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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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선물을 나도 저도 그러면 분명하게 푸른저축은행의 사십오 퍼센트면 시장이 더 좋아지면 사십오 퍼센트가 뭡니까?
네. 네. 네.
한 팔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준비해 오셨으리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부담 팍팍 드릴 거예요.
네. 어우, 진땀 나오네요.
어깨 완전 무겁게요. 자, 지금 그래서 어, 이 코로나 관련주로 제가 일단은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갔는데 그래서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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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조금 더 언급을 해주자면요.
네.
여러분들 이 주 전에 코로나가 삼백 명대로 왔었을 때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음.
코로나가 증가될 것이다라고. 그리고 실제로도 저희 노란톡방에 계셨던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그것도 리포트를 써가지고 여러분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맞아요.
왜 감염자가 증가될 수밖에 없는 이유라든지.
어. 네.
그러면 우리들이 지금 소외받고 있는 코로나에 대해서 이전에 한창 올라갔던 친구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네.
그런 친구들이 지금 꿈틀꿈틀 거린다라고 이 주 전부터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야.
그렇죠? 그때 들어오셨던 분들은 지금 아주 행복하세요. 왜냐? 수익 중이시니까. 근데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음.
거의 막차 탈 기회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우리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수익을 보여줬다. 그래서 이 주 전에 언급했던 그쪽의 섹터를 또 가지고 왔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시작을 이 주, 이 주 전부터 미리미리 착착 알 수 있는 그 자기만의 비법이 있나요?
어,
사실 코로나가 다시 확진자가 늘 것이다라는 예상을 전혀 못했는데 정말 그대로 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신기해서 그러는데 이거를 먼저 보는 어떠한 뭐 자기만의 비법이 있나요?
네. 어, 사실 뭐 노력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에 사실 저도 여러분들 제가 일, 일이라고 생각 안 하고 저는 이 매매라든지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굉장히 즐기는 스타일이라고 하다 보니까 사실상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그 정보들을 가공하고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해 주면서 가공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요.
아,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네, 그렇죠.
어, 아, 나만의 가공법이 따로 있다. 그래서요, 코로나 관련주 이 주 전에 제가 생각해서 언급했었던 종목이 이제 원격 제어 뭐 이, 이런 관련주고, 그리고 사실 교육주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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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쪽 섹터인가요?
네, 맞습니다. 교육주 섹터.
아, 교육주로 또 가지고 오셨어요?
네, 네.
어, 언급했던 종목인가요?
어, 언급했던 종목입니다.
아, Y, M, C, I 뭐 이 종목인가요?
<laughs> 예. 하지만 새롭게, 그러니까 이전에 봤던 분들도 하-, 보면은 어, 뭐야, 어, 저번에 선물 똑같은데 라고 하지만 그렇게 여러분들 제가 강조 드렸던 거 아주아이비 투자도 항상 보시면 되, 됩니다.
어, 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주아이비 투자도 제가 사천 원대부터 몇 주 동안 계속 강조 드렸던 거.
맞아요. 딱 한 번 수익 보고 끝난 적이 없어요.
네.
그 종목에 관련해서 먹고 먹고 계속 먹어서 수익을 계속 이 불어나게 하는 그 어떤 돈복사기급 이 수익 그 방법을 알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오늘도 그러면 일단 한 종목을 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이 엠 이 종목.
<laughs> 네, 엠.
자, 지금 이 교육주 이쪽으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laughs> 그쵸. 네.
웃음소리가 너무 귀여우시네요.
<laughs> 네.
자, 우리 두 번 말씀드릴 필요 없어요. 티비 하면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되세요. 이 전문가님의 특징이요. 이 시나리오별로 전략을 주십니다. 즉, 어떻게 이 주시냐면요. 뭐 어떤 종목이 있으면 일 차 목표가, 뭐 손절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시나리오별 전략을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대단하죠. 내가 이 언급한 종목에 관련해서 정확하게 알고만 있었더라도 나도 사십오 퍼센트를 한 큐에 우리가 맛볼 수 있었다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그 기회에 방송 끝나면 바로 문 닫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모든 게 다 무료로, 어, 저희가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